이케아에 왔어요, 오늘도. 오, 이 조명 너무 예쁜데요? 이게 글라스 조명이고 군더더기 없이 예쁜 것 같아요. 네, 껐다 켤 수 있고 이거 베이킹할 때 쓰려면 계량컵이 필요한데 계량컵도 팔고 있어요. 원룸 꾸밀 때 딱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초록색 다리로 포인트를 줬는데 이것도 되게 예쁘네요. 음, 이거 너무 귀엽다. 쬐끄만 미니 자인데 여기에 뭐 설탕이나 아니면 자주 쓰는 양념 넣어도 되고 아니면 티 같은 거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헉? 이게 워터 저그를 판매하고 있네요. 되게 깔끔하고 딱 사이즈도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한 이 정도인데 뚜껑도 크게 있어서 씻기에도 편리하고 딱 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파티할 때 여기에 또 칵테일 같은 거 만들어서 얼음 넣어서 놔두면은 되게 훌륭할 것 같은데요? 받침대는 지금 오 불이고 이 워터 저그는 삼십사 점 구구 불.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조명도 되게 분위기 있고 이 관절이 조절이 돼가지고 편리할 것 같아요. 조명이 우선 아늑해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예쁘다. 우리도 약간 이렇게 꾸미고 싶다, 베란다. 그치? 어, 이 쿠션도 너무 귀여운데요? 지그재그로 되어 있고 가격은 십사 점 구구 불? 어, 산뜻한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아웃도어용으로 제작된 것 같아서 베란다 같은 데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테이블 램프인데 여기 이렇게 놔두면은 분위기도 있고 캠핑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예쁜데? 어, 이거 너무 귀엽다. gardening하는 툴인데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팔고 있어요. 너무나 귀여워.
애기들 장난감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gardening 할 때 필요한 watering can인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watering can인데 이렇게 선인장 모양으로 나왔어요. 요거는 이번 신상품이래요. 돌돌이 하나 사야겠어요.
얼마야?
돌돌이 리필이 삼 점 오공 불. 왜 이렇게 비싸? 차라리 이거 네 개 사는 게 낫지 않아? <laughs> 이거 네 개 사는 게 더 이득 아니냐? 그치?
그러게.
여름이라고 약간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색깔 맞춰서. 이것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온 물병인데 여기에 디피해놨네요. 이 박스도 이렇게 좁은 책장에 수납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식물이에요. 대나무를 팔고 있네요, 여기. 이렇게 캡에 넣어가지고 하나씩 팔고 있는데 삼 불이에요. 너무 귀여운데요? 우와, 이런 주방이 되게 로망이었는데 이런 오픈 키친인데 스틸로 통일하면서 되게 통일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와, 이게 제일 좋다. 뚜껑을 이렇게 보관하면 되는구나. 완전 편하겠다. 음, 이런 주방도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위쪽에 선반이 있어서 보관을 하고 여기 바 테이블처럼 의자를 넣어서 식사를 할 수 있네요. 너무 귀여운데? 음, 인덕션이 육십 불밖에 안 하네요? 테이블에서 샤브샤브 같은 거 먹을 일이 많은데 요거 하나 사서 브루스타 대신에 이걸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 왜 이렇게 싸? 이거 진짜 사용하기 좋은데.
아니 여기 치킨타월, 아 키친타월, 키친타월, 키친타월 깔고 전 깔아놔야지.
<laughs> 야, 무슨 치킨 타월이야. 어. 이 전 해가지고 여기 쫙 놓은 다음에 그거 싹 닫아가지고 뭐 벌레나 먼지 안 묻으라고 이렇게 닫아놓는 거.
오,
<laughs> 되게 한국적인데요, 이거?
이게 얼만데?
되게 신기하다.
어, 세일한다.
그래? 하나 남았네. 십, 십이 점 구구 불에 세일해요, 지금.
맞네.
이거 되게 멋있다. 컨셉이 약간 바버샵 이렇게 꾸며놓는데 지금 보면은 미용실처럼 꾸며놨어요. 아, 미용실도 이케아 가구로 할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보다. 너무 귀엽다, 그치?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개 비싸.
이거 얼마야? 와, 너무 비싼데?
너무 비싸다.
앉아봐봐. 근데 그거 알아? 스스로 올려야 돼, 높낮이를. 원래 미용실 샵은 발로 이렇게 올릴 수 있잖아. 책상 위에 물건들을 이렇게 담아서 보관하기 좋은 것 같아요. 흰색도 있고 약간 불투명한 블랙도 있네요. 이거 모니터 거치대인데 이거 좀 필요했는데 재고가 없더라고요. 이 나무 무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폭도 넓고 기네요.
한번 봐주세요.
여기 멋있다. 이렇게 어둡게 꾸며놨는데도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 침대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서 좀 작은 평수의 집이나 아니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는 사람들이 이 침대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아래쪽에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외국에서는 이런 침대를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한국에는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서랍형은 있는데 이렇게 underbed storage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쉽게 또 닫히거든요. 아니, 이케아에 사람이 저희밖에 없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다 놀러 갔나 봐. 우리 빼고. 우리는 여기로 놀러 온 거지만.
음.
It's so annoying that you're smart, that your casual conversation, even the short duration, can cover everything from to art.
와, 여기도 멋있다. 이런 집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이렇게 인테리어를 어둡게 했는데도 되게 예쁘네요. 이것도 스툴로 쓰기 되게 좋은데 가격이 많이 비싸네요.
It's so obnoxious that you're kind, that you always have time for family and help out everybody, as if a million things don't occupy.
근데 모양이 되게 예뻐요. 동글동글해가지고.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가지고 신발을 보관할 수 있네요. 이거 너무 귀여워.
Then I could say I don't have time and it's
축구 골대예요. 방 안을 이렇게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플라스틱 도마인데 김치나 고기 자를 때 나무 도마에 흡수될까봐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일 점 팔구 불? 하나 사야겠어요. 이렇게 붙여놓고 텀블러 씻을 때 솔이 없어가지고 좀 찝찝하더라고요. 가격이 이 점 사구 불. 한국만큼 싸진 않아요. 한국은 이건 진짜 싸게 팔던데. 아, 이거 하나 진짜 필요해요. 세 개째 샀는데 여러 개가 있으면 좋더라고요. 아, 여기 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 매장이.
솔직히 이게 좋진 않아, 상품이.
음, 하찮네.
음, 퀄리티가.
음.
근데 일단 실용성 측면에서 생각해봐. 너 마라샹궈 어디다 있어?
음.
소고기 볶음 어디다 할 거야?
<laughs> 아싸, 하나 사.
맨날 다 튀어나가잖아.
오케이, 컨펌.
그렇지, 오케이. 이거 볶음밥, 콜리플라워 볶음밥.
알았다고. 이거 너무 귀여워요. 튀김용 채망인 것 같은데 너무 귀여운데? 여기 진짜 감자튀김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laughs> 해먹지도 않으면서.
아니, 캠핑할 때 캠핑용으로 필요할 것 같아.
그래? 오케이.
응. Bamboo 만두찜기를 파네요? 완전 신기하다. 다 bamboo로 만들었나봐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 이거 레몬 squeezer 이거 하나 사야겠다.
왜?
응? 레몬을 가끔 짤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신상품으로 나온 건데 아예 통이 밑에 들어있고 여기 채칼이 두 개가 있어서 그냥 여기에 대고 야채랑 치즈를 갈아주면 통으로 들어가는 편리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우와, 약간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야채 같은 거 씻고 나서 이렇게 놔두면 물이 고이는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어, 이것도 신상품으로 나온 건데 서빙 디시라고 하는데 여기 스프나 아니면 small dish 같은 거 넣어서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김치통이 필요했는데 요걸 하나 사야겠어요.
되려나 이걸로?
음.
합쳐서?
그래도 어, 꽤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우리 쓰고 있는데 하나 괜찮아.
괜찮아?
어. 김치통은 한국에서 가져오기 힘드니까 사는 게 맞을 것 같아. 모양이 되게 구조적이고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은 너무 귀엽다. 이 두 개가 한 세트예요. 또 소스볼로 나온 건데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더라고요. 육 점 구구 불?
아니었어. 좀 변했지 디자인이.
오, 밑에가 좀 변했는데?
음.
하나만 살까?
이게 되게 좋아. 아니야. 그게
어, 이것도 신상품으로 샴페인 컵이래요. 너무 예뻐요. 이것도 신상 물컵인데 엄청 가볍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핸드메이드 퀄리티라서 모양은 다 다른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격이 육 점 구구 불. 두 개 세트예요.
어, 이것도 아까 그 컵이랑 같은 시리즈인데 예쁘네.
세트로 사야겠네. 살 거.
와, 이게 다 핸드메이드 퀄리티래요. 이거 워터 저그 무슨 <laughs> 운동하는 그 덤벨 같은데 엄청 귀여운데요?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고 이게 물렁물렁하지 않고 딱딱한 플라스틱이에요. 테이블 매트 패브릭으로 된 건데 그냥 심플하니 귀엽네요. 어, 보냉백도 지금 신상으로 나왔네요. 이것도 보냉백으로 쓸 수가 있어요. 헉, 이거 지금 엄청 많이 세일하는데요? 어, 좀 편한 베개가 필요했는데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진짜 크다, 베개가. 어, 리미티드 에디션 지금 마리메꼬랑 콜라보한 제품들이 여기 다 디피되어 있어요. 어, 이 물통은 좀 예쁜 것 같아요. 아이고. 이 물통은 좀 예쁜 것 같아. 저 가운도 괜찮고. 신발 케이스인가 봐요. 되게 좋다. 이거 네 개에 구 점 구구 불이면 괜찮은데? 색깔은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조명 신상으로 나온 건데 글라스로 돼 있네요. 예쁜 것 같아요. 꽤 크네요, 사이즈가. 캠핑 조명처럼 생겼어요. 끼야. 헉, 이것도 신상으로 나온 건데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지금 조명이 안 들어가 있어서 불은 안 나오는데 음, 되게 예쁘다. 휴대할 수 있는 조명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거는 오 불밖에 안 하고 헉, 얘도, 얘도, 얘는 칠 불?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리고 얘는 십오 불인데 테이블에 놓으면은 이렇게 오뚜기처럼 막 자기가 알아서 쓰네요. 그리고 이렇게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캠핑장 가서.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건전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걸면은 조명이 위에서 나와요. 귀엽다. 모양도 달 모양이야.
튼튼할 것 같고.
음, 신상이 많이 나왔다, 조명이. 이런 것도 보이고 되게 조잡스러운데 새로운 <laughs> 디자인이 많이 나왔네요. 음, 이런 것도 있네. 이게 가격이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컬러가 우선 너무 예쁘게 나와서 베이지 그레이 톤인데 또 여기 중간 body는 약간 메탈처럼 보이는 플라스틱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또 밑동이랑 같이 같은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이게 자다가 쓰러져도 깨지지도 않고 너무 가볍고 자취방에 선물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버섯 되게 귀엽다. 스피커도 되고 램프도 되는 건가 봐요.
스피커 램프, 블루투스 스피커 램프.
오, 귀여운데? 헉, 뭐야, 이 조명 백 불짜리를 사십 불에 팔고 있어요. 오, 괜찮은데? 하나 가지고도 충분할 것 같은데?
네, 지금 캠핑에서 <laughs> 세트가 있어요.
아니, 요거 거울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벽면에 달아놓고 사용하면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전신 거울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마지막으로 물, 물 뿌리개 하나 삽니다. 오빠 머리를 잘라줄게, 내가. 툭툭툭툭.
완전 이득인 게 지금 이것도 세일하고 있는데 이 가격에서 또 오 퍼센트를 해주니까 완전 이득이에요. 오, 여기가 바로 사람들이 리턴한 제품을 싸게 파는 데인데 오, 엄청 싸다. 여기서 이제 득템을 하면 완전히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뭐야? 이것도 귀엽다. 도시락통도 있고. 이거, 이거 사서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요것도 있네요. 오늘의 산 거 짜란.